자, 안녕하십니까 굴라잡이 회원 여러분. 자, 게시글에 굴삭기 실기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많이 올리시는데요. 제가 예전에 굴삭기 학원 강사의 경력을 약간 활용해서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고자 이 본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시험장 분위기는 이것과 달리 장애물 같은 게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시험 기종은 현대든 두산이든 볼보든 시험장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요. 자, 앞에 보시면 레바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위치에 있고요. 안전 레바가 있고, 그리고 안전벨트, 특히나 안전벨트를 신경 안 쓰시고 그냥 하시다 보면 시작하자마자 실격을 당하게 됩니다. 나머지 것들은 거의 굴착시험 같은 경우에는 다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조작을 하신다고 하면 RPM 있죠? RPM, 여기 RPM 있습니다. 장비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는 아예 다 설명을 해줄 겁니다. 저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다 채워져 있을 거고요. 자, 시작하기 전에 다 설명을 다 해주기 때문에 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제 경험으로는 굴착 시험 보실 때 제일 많이 떨어진 건 장애물 걸리거나 너무 높게 들거나 하시거나, 또 그리고 시간 초과가 굉장히 많아서 그것 때문에 실격을 많이 당하실 거예요. 자, 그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시험장에는 다 장비가 제자리에서 구덩이 위치에 다 있기 때문에 레바를 일단 잡아 보시고요. 그전에는 RPM 같은 거는 다 설명해 주고 있거나 중간쯤에 나와서 시험을 보시게 될 겁니다. 우선은 시험장에는 다 장애물이 되어 있어요. 구덩이 옆에 다, 지금은 바닥에 아무것도 없지만 주의 쳐져 있다든가 해서 다 돼 있는데요. 그걸 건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선은 바가지에 흙을 푸실 때는, 자, 지금 생바닥이라서 좀 그런데 바닥에 흙을 푸잖아요. 자, 저 보시면 바가지에 흙이 딱 당기는 양은 평적이라고 합니다. 평적 이상 4번을 푸셔야 되고요. 이걸 적게 푸시면 나중에 점수 미달로 떨어지게 돼요. 자, 조심하시고요. 바가지를 최대한 다 접어 주셔야지 어중간하게 들어버리시면 점수가 많이 깎여요. 안전상 이유로. 자, 바가지를 최대한 좀 접어 주시고서 들어주시는데, 대부분 통과하려고는 하는 위치가 장애물 한 1. 거의 2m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바가지 밑바닥이, 접은 면의 밑바닥이 한 타신 분의 미간 위치까지 올려주신 다음에 이 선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암 같은 거 안 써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딱 오면 아실 겁니다. 180도 딱 돌고서 그대로 내려주시고서 흙을 버려주시는데, 반대쪽 구덩이에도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버주시면 되고, 바가지 다시 접고서 접은 상태에서 한 바가지 밑바닥이 자, 눈 위치까지 오시면 되고 다시 스윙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걸 딱 돌아왔죠? 그래서 총 4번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흙을 푸실 때도 최대한 바가지에 흙이 많이 당길 때까지. 저는 이게 상황이 이게 좀 딱딱하게 굳은 땅을 파서 많이 안 파는데요. 최대한 좀 고봉이 되게 좀 파주셔야지 나중에 점수 미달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바가지 다 접은 상태에서 바가지 밑바닥이 자기 눈높이까지 오시면 대략적으로 딱 맞고요. 자, 스윙을 하셔가지고 넘기게 됩니다. 자, 넘긴 다음에 자, 덤핑을 하고요. 원래는 내삽인데요. 그것까지는 설명을 안 해드릴 거고요. 마찬가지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니까. 이제 마지막 평탄 작업인데요. 자, 평탄 작업은 바가지 다 피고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구덩이에 있는 장애물 건들지 마시고 볼록 튀어나와 있는 토사를 자, 바가지 다 피고 양손을 가볍게 당긴다는 생각으로 해서 쭉 평탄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좀 안 보이실 거지만 해주시고서 뭐든지 장애물 건들지 마시고 넘지 마시고 가져온 흙을 평탄 작업을 쭉 당겼다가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많이 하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누가 봐도 좀 평탄 작업이 될 수 있대, 충분히 된다는 것 같이 보일 정도로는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탁 내려놓고 안전벨트 풀르시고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